이 열차를 이용하시는 고객께서는
예, 3시간 반? 3시간 반 정도 걸려서 대구역에서 출발해서 서울역에 도착했습니다. ITX 새마을호. 전 두 번째 타봤는데요. 시간이 좀 많이, 고속철에 비하면 시간이 좀 많이 걸리긴 해도 나름대로 쾌적하고 좋았습니다. ITX 새마을호는 모든 차량이 다 6량으로 되어 있죠. 그 다음에 선도하고 후미가 동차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동차가 1번, 이 특실은 없거든요. 그러니까 동차는 1, 15까지니까 60석인가? 근데 왜 B라고 표시가 되어 있지? 여기 두 석이 자리가 없나? 아, 그렇군요. 예. 그러니까 여기가 두 석이 화물칸이 있어서 그러네. 60카, 60이니까 58석. 58석이죠. 여기는 4개가 더 있으니까 16, 60, 72석. 그렇죠? 예. 아, 저 건너편에는 20시 1분에 출발하는 강릉행 KTX가 있는데, 자유석이 1량이 있네요. 여기는 19번까지 있고, 여기가 좌석 번호가 3호차. 아, 여기는 또 장애인석이 있네요. 그러니까 1번부터 14번까지. 예, 그냥 기념으로 찍는 겁니다. 예. 아, 이게 그러니까 6량인데 편성이 다 다르네요. 3번, 3호차는 장애인석이 있는 거고요. 4호차는 16D까지 다 다르네요. 아, 여기는 이제 그 자판기가 있어서 그런지, 그렇군요. 그러니까 6량이 다 그 어떤 특징이 있는 겁니다. 자기 나름대로의 그 맡은 역할이 있는 거죠.
KTX 153열차가 잠시 후 4번 타임부스로 들어오겠습니다.
여기는 다시 5호차 19번
노란 선에서 한번
석까지 있는 거고요.
스무시 정남에 도착하고 KTX 153열차가 잠시 후 4번 타는 곳으로 들어오겠습니다. 선로 가까이 계시면 여러분이 노란 선에서 주시기 바랍니다.
예, 부산에서 올라온, 여기는 1번에서 15번까지 6호차. 그러니까 저쪽 선두차하고 똑같은 거죠, 역할이. 예. 여기는 좌석 방향 바꿀 때 이게 뭐 자동으로 하는 건지 그런 거 좀 보여줬으면 좋겠는데. 예. 예. 이 앞쪽에, 예, 기관사분이 계시네요. 가는 건지. 예. 예. 뭐 요즘 뭐 고속철 때문에 밀려가지고 좀 그렇긴 하지만, 재래선 열차로서는 가장 그 상위층에 있는 ITX 새마을호. 오늘 뭐 마지막 부분에 약간 지루하달까 뭐 그런 면도 있었는데, 이제 그냥 돌아오는 일과를 마치고 돌아오는 과정이라 좀 피곤해서 그랬던 거고, 저는 뭐 대단히 만족했습니다. 다음 기회가 있으면 꼭 또 한번 더 타보고 싶습니다. 지금 회송이 되는 것도 아니고 당분간 움직일 생각이 없나 보네요. 펜타그래프를 내렸는데요. 예. 제가 알기로는 ITX 새마을호는 편성 자체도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예. 계속 여기 있을 모양인가 봐요. 펜타그래프를 아예 내렸습니다. 예. 지금은 뭐 완전히 그 여객 열차는 고속철 위주가 돼가지고 재래선은 좀 뒤로 밀린 게 있었습니다만, 뭐 오늘 뭐 이 동영상을 곧 마쳐야 되기 때문에 자세한 이야기는 나중에 하겠으나, 오늘 타보니까 최소한 경부선의 경우에는 아직도 재래선의 수요는 충분히 있다. 굉장히 이용객이 많았거든요. 예. 충분히 그 ITX 새마을호를 유지할 만한, 그러니까 무궁화호하고도 구분이 되는 ITX 새마을호를 유지할 만한 어떤 그런 의미가 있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는 대전 가는 무궁화호가 여기 있고요. 지금 들어오는 열차는 광주에서 용산만 들어온 열차였나? 뭐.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늘 하루도 서울역에서 출발해서 서울역에서 매짐을 하는 큰 일과를 마쳤습니다. 네. 자, 예, 아침에 출발했던 곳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아침에 6시 45분 차를 타고 출발했는데 7시 53분인가 도착했으니까 대충 한 13시간 정도? 예, 많이 돌아다녔죠, 뭐, 이 정도면. 예, 자, 일단 동영상 마쳐보겠습니다.